자, 우리 렘-, 렘넌트들. 자, 우리 어 여기 누구야? 여기 누가 앞, 앞에 있네. 자, 민우가 민혁이 어 민혁이 자리로 가세고. 자, 우리 한번 준목님이랑 한번 인사하고 오늘 말씀 볼게요. 자, 우리 큰 소리로 한번 우리 준목님 인사 봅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네, 렘넌트 반갑습니다. 자, 오늘 말씀 제목 한번 준목님 먼저 읽고 렘넌트들 따라 읽어볼게요. 자, 집중하고 있나요? 딱 앞에 보시고 해볼게요. 하나님의 여정과 흐름. 네, 자, 우리 계속 여정이란 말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우리 유치부에 우리 여정이란 이름 가진 렘넌트가 있는데, 그치? 알아요 혹시? 와, 우리 신여정, 우리 여정이도 이름이 같은, 같은 여정인데요. 오늘 하나님의 여정과 흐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제목을 한번, 어, 따라서 한번 천천히 읽어볼까요? 많이 아는 구절이죠. 한번 준목님 먼저 읽고 렘넌트들 따라 읽어볼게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자, 오늘 자, 우리 계속 여정 이야기를 보고 있어요. 여정. 우리 여정이 뭐라고 했어요? 우리 길을 가는 거예요. 어, 맞아요. 하나님이 주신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두고 계속 계속 우리는 길을 가고 있어요. 근데 오늘은 여정을 가는데 어떤 일이 있을까? 여기 보세요. 어, 이게 뭐예요? 우리가 길을 가는데 이렇게 어, 길을 횡단보도 맞아. 횡단보도 이렇게 이게 왜 있어요? 길을 건너야 되는데 차가 다니고 있죠, 그쵸?
맞아. 차는 빠르죠? 빠르고 커요. 렘넌트들보다 더 빠르고 더 커. 그래서 위험해요. 그래서 이렇게 길을 갈 때 어, 길이 끊겨져 있는데 길을 건너가야 돼. 그쵸? 우리 그럴 때가 있어. 우리가 렘넌트들이 여정을 가야 되는데 어? 길이 끊겼나? 근데 절로 건너가야 돼. 그럴 때 우리가 중요한 어, 중요한 걸 잘 해야 돼요. 봐봐요. 뭘 해야 될까요? 자, 여기 봐봐. 아까 친구들은 무슨 불에 건넜어요? 횡단보도를? 파란불. 근데 봐봐요. 어, 이 친구는 빨간불에 건넜어. 그러면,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빨간불에는 횡단보도 건너면 안 돼요. 조심해야 돼. 그치? 그래서 이렇게 잘 봐야 돼요. 그쵸? 건널 때. 또 봐봐. 어, 이 친구도 봐봐. 길 건넜는데 어때? 뭐 하고 있어 지금? <gasps> 핸드폰 보고 어, 저렇게 밑을 보면 돼요, 안 돼요? <gasps> 앞을 봐야 돼, 앞을. 그쵸? 길을 건너가는데 앞을 보고 옆을 봐야 돼. 왜 그래요? 옆에 차가 오나 혹시 앞에 사람이 있나 없나? 앞에 사람들이 마주보고 온, 오고 있나 없나 봐야 돼. 근데 지금 이 사람들 뭐 하고 있어요? 어, 아래만 보고 있어. 그쵸? 그러면 어때요? 길 건널 때 위험해요, 안 위험해요? 위험해요. 그래서 앞뒤, 좌우, 위, 아래 다 봐야 돼요. 그게 뭐예요? 그게 바로 아홉 가지 흐름이에요. 그쵸? 이렇게 우리가 길을 건널 때도요. 어떻게 해요? 이렇게 봐봐, 이 친구들 봐봐. 어, 먼저 뭘 봐야 돼요? 신호등이 무슨 불이 무슨 불인가 위를 봐야 돼, 그치? 또 봐봐. 또 이 친구들 뭐 하고 있어요? 어, 옆을 보고 있어요. 옆을. 어, 왜 그래요? 차가 오나 안 오나? 어, 보고 있어요. 또 이렇게 차가 멈췄는지 안 멈췄는지 보고 가야지 안전해요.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아홉 가지 흐름, 그쵸? 위에도 보고 밑에도 보고 오른쪽 왼쪽도 보고 또 넓이 깊이 높이. 와, 세빈이 잘하고 있어. 세빈이 눈 엄청 돌리고 있어. 그래요. 그렇게 아홉 가지를 잘 봐야지 우리가 길을 안전하게 갈 수 있어요. 그러면 요셉에게 아홉 가지 흐름, 이게 뭘까요? 이 아홉 가지 흐름은요, 내가 힘이 있으면 아홉 가지 흐름은 길이 될 수 있어. 내가 힘이 없어.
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아홉 가지 흐름은요, 나를 막 어, 올가매는 것 같아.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내가 힘이 없으면 아홉 가지가 나를 막 걸고 넘어지고 있는 것 같아. 내 발을 붙잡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요셉에게 바로 이런 아홉 가지가요, 요셉에겐 어려움으로, 고통으로 요셉을 사방에서 막 자기를 어렵게 만드는, 누르고 있는 것처럼 요셉에게 아홉 가지가 다가왔어요. 그게 뭘까요? 첫 번째가 뭘까요? 어, 이 아홉 가지 중에 과거. 요셉의 과거가 뭘까요? 요셉은 어릴 때부터 엄마가 없었어. 또 어땠어요? 집에서는 어땠어요? 행복하지가 않았어요. 그쵸? 왜 그래요? 같이 살고 있는 형들이 요셉을 편하게 못해요. 그쵸? <laughs> 그래. 봐봐, 요셉의 형들은 어때요? 요셉과 엄마가 달랐어. 그래서 요셉을 그냥 남처럼 막 괴롭히고 못 살게 하고 속상하게 했어요. 그래서 요셉은 집에서 행복하지가 않았대요. 그쵸? 이게 바로 요셉이 당할 수밖에 없는 과거였어요. 내가 왜 이런 데 살아야 되지? 거기 나중에 어떻게 돼요? 요셉은요? 노예로 애굽에 끌려갔어. 그리고 어떻게 될까요? 어, 나 이제 어떡하지? 애굽에 가서 아주 못된 주인 만나면 어떡하지? 내가 죽으면 어떡할 될까? 어때요? 미래가 두려워요. 다가올 미래가 알 수가 없어요. 어떤 일이 펼쳐질지 알 수가 없어. 요셉에게 이런 시간의 세 가지, 과거, 오늘, 미래. 요셉은요, 행복하지 않고 불안하고 걱정 가득한 세 가지 시간이었어요. 그렇죠? 또 두 번째 세 가지가 있어요. 사람으로부터 오는, 환경으로부터 오는 세 가지가 있어요. 이게 뭘까요? 이거 봐봐요. 요셉이 집에서 아빠한테 너무 아빠 말 잘 듣고 이쁨 받으니까 형들은요, 요셉을 너무 싫어했어요. 너무 미워했어요. 또 형들이 실수하면 또 아빠한테 막 바로 얘기하니까요, 형들은요 너무 속상해했어. 그리고 나중에 어떻게 해서 요셉을 막 괴롭혔어. 그쵸? 그런 자기를 미워하고 보호해주지 않는 사람들이 옆에 있었어. 그쵸? 또 나중에 애굽에 가서는 어때요? 요셉은요, 가장 낮은 자리, 또 이런 주인을 섬겨야만 했어요. 자기 위에는 처음 보는 주인이 있었어. 또 감옥에 가서도 어땠어요? 감옥에 가서도 감옥을 지키는, 자기를 감시하는 이런 간수장이 있었어요. 그쵸? 근데 다 도와줄까 요셉을요? 아니에요.
형들도 요셉을 더 미워하지 도와주지 않아요. 애굽의 그 주인도 요셉을 나중엔요 오해해가지고 어렵게 만들었어. 또 감옥의 간수장도요, 저 죄수 요셉 잘못하면 안 되는데 요셉을 감시하고 그랬어. 이렇게 요셉의 윗사람, 아랫사람, 옆에 사람 다 요셉을 도와주지 못했어요. 그렇죠? 또 세 번째 세 가지가 뭘까요? 일 속에 벌어지는 높이, 깊이, 넓이가 있는데요. 이것 봐봐. 요셉이 잘못한 게 있어요, 없어요? 형들한테? 잘못한 거 없어요. 그렇죠? 아빠가 요셉 시켰거든요. 형들이 양을 치러 갔는데 잘하고 있는지 보고 와. 알려줘. 그래서 알려준 건데 어때요? 형들은요, 요셉을 너무 미워하고 이렇게 어려움까지 빠뜨렸어요. 그쵸? 거기도 어떻게 됐어요? 내가 가고 싶어 간 게 아니야. 아, 내가 애굽에 여행 가봐야지. 애굽에 놀러 가야지. 그런 게 아니야. 봐봐, 손 묶여가지고 끌려가는 거예요. 원치 않는 그런 일들이 요셉에게 계속 벌어져요. 또 애굽에 가서 또 어때요? 이거 봐. 그 노예로 있는 집에 그 여자가요, 요셉을 어려움에 빠뜨렸어요. 그쵸? 요셉은 싫은데 요셉을 막 어려움에 빠뜨리고 일러 바쳤어. 저 요셉이 착한 게 아니에요. 나를 해치려 했어요. 요셉 혼내야 돼요. 그래가지고 요셉은요, 어떻게 했어? 나중에 감옥에까지 가게 됐어. 이것 봐봐. 이 요셉의 아홉 가지 보세요. 어때요? 요셉은요, 어, 내 과거 너무 불행해. 내 미래 불안해요. 오늘 속에 뭐 해야 되지? 또 요셉의 좌우와 위아래 아무도 나를 도와줄 자가 없었어요. 또 요셉의 벌어진 일들은요, 이해할 수 없는 일만 가득했어요. 하나님은 나와 함께하지 않는 것처럼 그런 일들만 계속 오는 것 같았어요. 이 어때요? 요셉은요, 아홉 가지가 전부 나를 막 누르고 있는 것 같아. 그쵸? 나를 막 어려움 속에 함정에 빠뜨리는 것 같았어요. 그때 요셉이요, 어떻게 이 아홉 가지 흐름을 바꿀 수 있었을까요? 요셉에게 세 가지 흐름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세 가지 흐름이 있어요. 그걸로 문제 같은 어려움 같은 아홉 가지를요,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첫 번째 뭘까요? 말씀을 붙잡고 있었어. 말씀. 말씀의 흐름. 이게 뭐예요? 에덴에서 아담과 하와가 죄에 빠져 모든 사람이 어둠과 고통 속에 빠졌어요. 그때 주신 여자의 후손, 뱀의 머리를 흑암 권세를 완전 멸할 여자의 후손, 그 언약을 주셨어요.
또 모든 사람이 이때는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죄에 빠지고 어둠에 빠지고 완전 네피림으로 귀신에게 잡혔어. 그때 하나님이 다가올 재앙 속에 방주라는 언약을 주셨어요. 그 언약으로 구원하셨어요. 이런 하나님이 주신 복음의 흐름, 말씀의 흐름을 요셉은 딱 가지고 있었어. 그쵸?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복음, 그 메시아의 복음을 딱, 그가 나의 주인 되심을 요셉은요 딱 가지고 있었어요. 또 나중에 어떻게 됐어요? 사람들이 바벨탑 쌓고 완전 하나님을 대적하고 무너졌어요. 그때 하나님이 한 사람을 택하여, 한 가문을 택하여 세계 복음화, 복음 가진, 생명 가진 사람 통해서요 세계를 살릴 언약 가지고 누굴 불렀어요? 아브라함과 그 가문을 부르신 거예요. 그 속에서 태어난 게 누구예요? 요셉이었어요. 이렇게 요셉에겐요 정확한 말씀의 흐름이 있었어요. 그 속에서 나를 찾았어요. 그쵸? 렘넌트들, 이 흐름을 우리가 딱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근데 이 흐름은 안 보여. 그쵸? 그래서요, 어, 우리는 눈에 보이는 그런 아홉 가지에 속을 수가 있어요. 렘넌트들은. 그래서 우리가 말씀이 중요해요. 안 보이기 때문에 우리는 딱 마음에 담아야 돼요. 안 그러면 금방 놓쳐요. 근데 요셉이요, 이런 언약의 흐름, 말씀의 흐름 속에 나를 부르신 것이었구나. 그런 렘넌트구나. 그 흐름을 딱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흐름이 뭘까요? 바로 기도. 기도 응답의 흐름이에요. 하나님은 기도하면요 반드시 인도하시고 응답하세요. 그 흐름 속에 요셉은 있었어요. 이렇게 요셉은 뭐 했어요? 어려움 속에서도 말씀 잡고 기도했어. 그때 어떻게 됐어요? 꿈을 꿨어요. 하나님이 요셉에게 형들의 볕단이 요셉의 볕단에 절하는 꿈을 꾸게 하셨어요. 이게 뭐예요? 형들 살릴 꿈이죠. 또 뭐예요? 해와 달과 별이 절하는 꿈을 꾸게 하셨어요. 전 세계 살릴 하나님의 언약의 꿈이에요. 요셉이 기도 가운데 이 언약의 꿈을 딱 가지게 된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하나님 말씀 언약이 기도할 때 나에게 다가와요. 그렇죠? 그게 우리의 그 흐름이 만들어져요. 어떻게 돼요? 요셉이요, 이 언약 가지고 어 애굽에 가서도 기도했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
하나님은 언약을 성취하셔. 지금은 문제 같지만 그 어려움 속에 나를 인도하심을 기도 속에 누렸어요. 이렇게 기도가 중요해. 그렇죠? 기도 안 하면 우리는 금방 내가 막 스스로 생각해요. 스스로 낙심해버려요. 스스로 포기해버려요. 그렇죠? 근데 기도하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누리게 돼요. 기도하면 하나님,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돼요. 그렇죠? 그 하나님이 나에게 내 마음속에 언약을 주세요. 언약 붙잡게 하세요. 힘을 주세요. 그렇죠? 그래서 요셉은요, 감옥에 가서도 억울하게 갔지만 거기서도 언약 잡고 기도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우리가 이걸 기도응답의 흐름을 놓치면요, 금방 사람을 찾아야 돼요. 근데 도와줄 사람이 요셉에게 없었어요. 그렇죠? 눈에 보이는 일들은요, 온통 억울하고 어려움만 가득했어요. 근데 요셉은요, 기도응답의 흐름으로요, 길을 찾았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했어요? 요셉은요, 문제 속에서 가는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지극히 선한 계획이 뭘까? 그쵸? 억울하게 왔지만 하나님의 지극히 선한 계획, 나를 축복하시고 다른 사람도, 사람도 살리고자 하시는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하나님의 뜻이에요. 막 억울하다고 막 그 억울한 걸 갚고 그 사람들 혼내주고 나쁜 사람들 내가 막 복수하고 또 내가 억울하다고 내가 다 풀어주고, 그게 아니라 하나님은요, 나를 축복하기 위해서 어려움 속에 두시기도 해요. 하나님은 다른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요, 내가 원치 않는 곳으로 가기도 하세요. 그렇죠? 그게 뭐예요? 구원의 역사. 그 흐름 속에 요셉은요, 나를 찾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요셉은요, 가는 현장마다 증인이 됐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증인, 하나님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는 증인. 그래서 보디발이 말했어요. 하나님이 너 때문에 우리 집까지 축복하시는구나. 그러면 왕도 나중에 어떻게 해서 왕 앞에까지 서게 됐어요. 감옥에서 또 증인 돼가지고요, 나중에는 이렇게 왕 앞에까지 서게 된 거예요. 왜 그래요? 요셉은 나를 통하여 구원의 역사 이룰 걸 그 흐름을 놓치지 않았, 않, 않다 보니까 이렇게까지 흐름이 이어진 거였어요. 자, 그러면서 이렇게 요셉은요, 아홉 가지 흐름은 분명 어려움 투성이에요. 이해가 안 돼요. 하지만 세 가지 흐름으로 아홉 가지 흐름을 바꾸었어요. 요셉의 과거는 전부 발판이 됐어요. 아직 다가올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미래지만 언약 잡고 미리 붙잡고 갔어요. 나중에 어떻게 했어요? 요셉 때문에 형들도 구, 건졌어요.
왜요? 가뭄 들어서 죽을 뻔했는데 배고파서 밥 못 먹어서 죽을 뻔한 위기 속에서 요셉 때문에 형들도 살아났어. 그렇죠? 또 요셉의 왕, 애굽의 왕도 요셉 통해 답을 얻고 애굽 사람들도 재앙 속에서 건져졌어요. 그렇죠? 이렇게 요셉에게 벌어진 모든 일은 뭐였어요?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기 위한 거였어. 그래서 우리가 아홉 가지만 보고 금방 속으면 안 돼요. 그렇죠? 왜 그래? 하나님은 문제를 통해서 인도하셨어. 사건을 벌이셔가지고 하나님 요셉을 인도하셨어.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요, 세 가지 흐름 꼭 놓치면 안 돼요. 이렇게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뭐 해야 돼요? 말씀의 흐름. 말씀을 꼭 붙잡아야 돼. 하나님 이렇게 목사님 통해서 말씀 주시는데 그거 목사님의 이야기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 내게 주신 메시지고 음성이에요. 그렇죠? 그 말씀 붙잡고 우리는 가야 돼요. 그게 예배예요. 또 우리가 반내 모여서 뭐해? 선생님 통해서 또 말씀 확인해요. 너무 중요해요. 선생님께 내 얘기도 말할 수 있고 내 생각도 포럼할 수 있고 선생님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확인하고 그때 내 속에 엄청 각인돼요. 또 친구들과 같이 활동도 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우리 뭐 하는 거예요? 복음을 내 마음속에 담는 거예요. 또 우리는 복음의 성구를요 계속 암송하고 있어요. 이렇게 우리는 말씀 잡고 기도하면 어떻게 될까요? 분명히 기도 응답의 흐름 속에 있게 돼요. 이렇게 우리는요 현장에 가서는요 주중에는 나의 신분과 권세 그걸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분명히 하나님 나라의 일들 그것이 응답으로 흐름이 만들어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나를 왜 그곳에 왜 이런 시간 속에 두셨을까요? 현장과 생명 살릴 하나님의 계획 가지고 나를 부르셨어요. 그게 반드시 그건 성취되게 돼 있어요. 그걸 미리 붙잡고 우리는 기도하는 거예요. 그 기도 속에 하나님 나라가 분명히 이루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렇죠? 그래, 우리 루아 여기 앞으로 오세요. 자, 앞으로 오세요. 맨 앞으로 오세요. 자리가 바뀌었네, 그렇죠? 자, 이렇게 우리 세 가지 흐름 꼭 놓치지 말고 아홉 가지 흐름을 바꾸는 우리 렘넌트들 되어요. 자, 우리 말씀 기도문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흐름으로 세상의 흐름 살리는 렘넌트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이번 주 성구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한번 챔트송 들어볼게요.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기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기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
네, 자, 한 주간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베드로의 고백이지만 우리 나 렘넌트들의 고백으로 암송하는 시간 되어요.